Body에 보면 앵커 태그가 있어요. 자, 앵커 태그는 보니까 클릭을 했을 때 이 점 제이피지로 이렇게 넘어가게 되어 있어. 그리고 그 밑에 보면 자, p 태그에 이미지가 있는데 자, 이미지는 일 점 제이피지예요. 자, 일 점 제이피지는 보이는 상태이고 얘를 클릭을 하면 이 페이지 이 점 제이피지로 넘어가게 할 거야. 자, 마찬가지 jQuery 라이브러리는 항상 써야 됩니다. 그리고 이미지의 너비를 삼백 픽셀로 조정을 했는데 자, 앵커 태그를 클릭하면 함수를 실행하래. 실행할 내용은 이미지에, 이미지의 attr 속성 중에 src 속성을 이 점 제이피지로 바꿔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클릭하면 이 번으로 넘어가는데 이 점 제이피지로 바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써서 실행을 해서 클릭을 눌러보면, 클릭 눌러보면 잘 넘어가요, 파일이. 근데 이 방법은 실수하는 경우예요. 즉 잘못 사용된 예제의 대표적인 겁니다. 흔히 사용하는 실수 중에 응, 잘 됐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라 실제 여러분들이 결과를 놓고 확인을 해보면 얘를 클릭을 하는 순간에 어떻게 되느냐, 이미지 자체가 그냥 넘어가 버려요. 자, 무슨 얘기냐, 지금 위에 보면 위에 주소창의 경로가 내부 서버, 그죠? 서버의 경로예요. 근데 얘를 클릭을 하게 되는 순간에 지금 이미지만 따로 지금 넘어가 버리는 거란 말이야. 무슨 얘기냐? jQuery가 작동을 한 게 아니라, jQuery 작동이 아니라 앵커 태그를 클릭하면서 요걸로 넘어가 버린 거예요. 그냥 요 이미지로. 얘가 동작한 게 아닙니다. 지금 여기에서 이 부분은 동작하지 않아요. 이 부분은 얘가 동작한 게 아니라 클릭을 하면서 요게 실행된 거예요. 앵커 태그의 특징은 뭐냐? 앵커 태그 어디론가 보내려고 그러는 거죠? 그죠? 어디로? href 안에 지정된 경로로 보내고자 한단 말이에요. 이게 가장 기본이에요. 앵커의 가장 큰 특징. 그러니까 jQuery가 동작하기 전에 이미 얘가 실행이 돼버려요. 따라서 여러분들이 지금 실시간 미리 보기로 했을 텐데 클릭하면 얘 꺼져버린단 말이에요. 나가버리니까. 꺼지지 않아야 돼. 꺼지지 않아야 되고 이미지만 싹 바뀌어야 돼요. 그러니까 눈으로 봤을 때 클릭이라고 하는 글자가 아까는 보였죠? 그죠? 근데 얘를 클릭하는 순간에 이 글자 없어져 버려. 이미지만 떨렁 나온단 말이에요. 이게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실수하면 안 돼요. 지금 이 경우에는 이 경우에는 jQuery 동작을 한 게 아니다. 단지 그냥 앵커 태그의 역할만 준 것 뿐이다. 무용지물입니다.